예린아, 계란 몇 개?
나 한 개.
한 개? 한 개로 되겠어? 한 개 갖고?
두 개.
그래, 두 개씩 먹자.
네. 잠시만요, 아가씨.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매물이 떴나 확인만 한번 해볼게요.
예린아, 너 메이플 언제까지? 어머, 미치겠다.
맞아, 맞아.
벌써 7월 로얄 할 때가 온 건가? 아, 7월이구나. 예린이 너가 선택해. 4개 뜨면 또 이제 계속 할 수 있고, 4개 또 안 뜨면 너 못해. 이제 또 8월까지 금지야.
근데 제가 로얄 깔 돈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보조를 못 샀는데 지금 보이세요? 제가 사야 되는 이 보조.
20억이 모자라는 거구나.
근데 이건 너무 비싸. 내 수준에 낄 게 아니야.
메이플 아이템이란 거 빼고 들으면 약간 재벌 대화 느낌.
아,
아, 내가 돈이 60억밖에 없어가지고.
예린아, 20억 정도는 금방 만들 수 있잖아.
아, 금방 만들 순 있지.
성혜현 아가씨 슈퍼채팅 25,000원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드리면 로얄 깔 수
아닙니다, 아가씨!
아가씨들 아니에요.
있나요?
근데 줬는데 까야 되지 않을까? 돈을 주셨는데 안 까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 솔직히 말해, 지금 얼마 주셨어, 성현님이? 내가 여기서 아유, 이번엔 로얄 안 할게요. 흥! 이러고 가면 성현님이 돈 보내는데.
이 새끼들 배가 불렀네. 이런 샤너무 새끼들만 죽여버리네.
<laughs> 그래. 얼마 오늘 찾아가서 타블렛을 손에 묶어가지고 하루 종일 그림 그리게 시켜 이러면 어떡해.
그러면
그러면
5만원치인데 언제나 제가 예린이의 도박을 방지하기 위해서 언제나 그게 있거든요. 5만원치를 깠는데요. 4개 이상 안 나온다.
메카파도리 아가씨 슈퍼채팅
정말 수고하셨.
야, 5만 원이면 4개 정도는 나오지.
그러니까 4개 이상 안 나오면 한 달간 금지시키거든요, 제가.
아, 나 그럼 또 메이플 킨다, 나 지금. 아, 또 이렇게 나 이번 달 진짜 안 깔라고 했거든. 진짜, 진짜. 왜냐, 나 보조 때문에 출혈이 커서 나 왜 돈을 조금 날렸단 말이야. 직접 만들려다가.
바보, 바보.
로얄 맛보기로 까기. 진짜, 진짜 맛보기. 진짜, 진짜 맛보기. 누구야?
로얄 까실 시간입니다. 예린 아가씨.
부대찌개 나무 아가씨.
아가씨, 회장님께서 도박은 재미로만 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요.
아니, 제1님!
제2 아가씨 슈퍼채팅 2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
구경하러 지금 접속합니다.
감 죽었어? 유튜브는 수수료를 떼가니까 그냥 교환으로 로얄을 주면 되잖아! 농담이고, 아유, 아가씨 정말 감사합니다.
아가씨들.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제 돈으로.
이거 보고 살래?
여러분.
저도 보태봅니다.
아가씨들 그만! 제가 깔 거야. 가케쿠루이마쇼 간다.
너 진짜 딱 5만원만 해야 돼, 대신에 그러면. 딱 5만원만 해.
자, 여러분들, 자, 설명 들어갑니다. 아가씨들 보세요.
아하. 야, 너 토끼귀가 왜 두 개나 있냐? 너 그때 한 개 뽑았잖아. 야, 설명해. 너 그때 한 개만 있었잖아. 왜 갑자기 두 개로 됐냐?
내가 경매장에서 사서 깠어. 메소로.
안 까기로 하지 않았나 우리?
이도 아가씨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내 돈 내가 충전해서 안 까기로 했지.
를 딱 감싸네요.
내가 꼬박꼬박 모은 메소로 경매장에서 이렇게 로얄 하나 쏙 뿅 까는데 토끼가 앙 나온 거야.
장예은 아가씨 슈퍼채팅
정말이지?
그래 쏙 뿅 까는데 앙 나왔다니까?
12,000원 감사합니다.
장예은님 감사합니다. 너 이거 끝나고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 진짜 메이플 하는 분들만 대답해보세요. 이번 로얄 까야 돼요 안 까야 돼요? 이번 로얄 진짜 예쁘거든요. 아가씨들 자 여기 보세요.
야, 안 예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쁜 토끼귀와
야, 근데 로얄 금지했는데 로얄을 까?
아니 내 돈 주고 내 캐시로 한 게 아니야. 메소로 깐 거라고.
아, 나 열받네.
이건 무조건 까야 한다. 인정. 동물귀 꼭 뽑아야 함. 닥치고 까야지. 진짜 이쁘네요. 저 같아도 까겠어요. 까야 해요. 삽시다. 까야 해요.
이런 픽셀 쪼가리.
Go. 토끼귀는 까는 게 국룰이죠. 동물귀는 무조건 가야죠. 가나요? 아가씨들 가나요?
그만해! 그만해!
안 하는데도 예뻐 보여요.
도 엄니 아가씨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야.
아가씨들 이거 보세요. 자, 로얄 스타일이 뭐냐? 일단은 설명 들어갑니다. 메이플에서 매달 나오는 아이템이고요. 도박형 아이템이긴 하지만 나오면 혜자예요. 나오면 그만입니다. 아이템이 이렇게 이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요. 이번엔 정말 혜자스럽게 아주 예쁜 토끼귀 나왔고요. 여기 예쁜 분홍 색깔 옷이 나왔고, 여기 분홍색 망토 나왔고, 여기 산호 무기, 그리고 여기 신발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세트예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너무 예쁘다. 그쵸?
아니요.
솔직히 귀엽죠? 솔직히 귀엽다.
아니요.
맞죠?
안 귀여운데요?
그쵸? 너무 귀엽죠?
안 귀엽다고요. 저기요?
그리고 여기 S가 붙은 이것들, 이게 스페셜 라벨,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저기요? 안 예쁜데요?
그리고 아무튼 이게 스페셜 라벨이고요.
저기요?
그 다음 거 소개해드리면 여기 귀여운 여기 버블떼블 옷이 있어요.
네? 안 귀엽네요?
이거 나름 귀엽지 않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픽셀 쪼가리일 뿐이에요.
아, 이거 신발도 있구나. 이렇게 한 세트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공룡이에요. 너무 귀엽다. 그치? 솔직히 귀엽지 이거?
왜냐면 전 카이저이기 때문에 저 옷을 입으면 밑에 꼬리가 두 개 있어서 이상한 촉수마냥 징그러운 더블 꼬리가 되거든요.
가인이가 카이저라서 꼬리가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너무 징그러웠어요. 약간 거머리 같은.
그리고 이거는 이게 귀엽니?
이건 좀 귀엽지? 응. 저 꼬리 달린 것 같잖아.
이건 그리고 또 왜 디자인했는지 모를 이 이상한 옷들, 그리고 정말 왜 이거 진짜 찢어버리고 싶은 스카우터가 있습니다.
구데기다 진짜. 아우, 진짜 구데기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여기 있는 S를 뽑는 것.
5만원 했는데 S 4개 이상 안 나오면 이번 달 또 금지예요, 아가씨들.
4개.
어.
와, 골드 됐다.
아, 여러분들 예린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다고요.
그 다음에 낱개로 3개 더 살 수 있어, 가인아.
야, 왜 3개를 사는데?
기다려봐. 아니 5만원치 까라며. 근데 이거 44,000원치 샀으니까 나머지를 사야지.
아니, 내 말은 그게 아니고, 야!
뭐가 그게 아닌데 5만원치 까라며. 5만원을 충전했죠. 너가 5만원만 까라며. 그래서 5만원. 근데 이거 44,000원이니까 6,000원치니까 이거 한 개 2,200원짜리 3개 나머지 사가지고 딱 가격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3개 낱개로 사야지.
미치겠다.
그러면 넌 안 먹어? 너 음식점 가가지고 밑반찬 안 먹고 그냥 버리고 나오니?
너
밑반찬까지 싹싹 빈 그릇까지 만들고 와야지.
어머, 고래다! 와, 고래 탔다. 어머, 계란이 다 됐네?
몇 개 준비했냐면요. 23개 준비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예린이 또 도박을 누가 길축 내렸어? 길축 내리지 마세요!
우리 길드원이야!
그럼 나 어쩔 수 없군. 너 만약 4개 안 넘으면 8월까지 금지다, 너.
아, 나 몰래 까야 잘 나오던데. 저 토끼귀도 그래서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아, 나 몰래 까?
예, 몰래 까는 스라벨이 정말 맛있잖니. 이거 중 하나 나오면 돼요. 이 산호의 기억 세트. 파도의춤, 물빛 여울, 기억의 가닥, 유행하는 배, 산호의노래. 아, 나 안 나올 것 같아. 나 근데 남들이 보면 안 나온다고.
<laughs>
자, 까겠습니다, 아가씨들. 4개만 나오면 됩니다.
아, 딱 4개? 야, 여기 산호 가진 사람 있어.
하나. 이게 풀세트를 입으면은 이 의자를 줘.
아, 그래?
예쁘지?
아니, 왜 그러셨어요? 왜?
하나. 어머, 벌써 나왔잖아! 아니야, 내가 말했지! 뭐, 아직 갈 길이 머니까요. 세 개만 더 나오면 되겠어요.
아,
그쵸? 알겠죠?
그래, 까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괜찮아? 이제 13개 남았으니까 이 안에 3개 나오면 돼. 힘내라, 힘. 나. 아, 진짜 이 스카우터 진짜 싫다. 스카우터 어딨어? 껴, 이거. 스카우터 끼면 능력 뭔지 알아?
뭔데?
여기 있는 사람 공격력 스캔할 수 있어. 누가 제일 세? 아, 제발. <laughs> 조망한 것 같은데?
야, 왜 자꾸 유리 화채만 나오냐?
지금 두 개! 세 개!
오케이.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누가 한 개, 한 개만 더, 네 개 까서 한 개. 아, 나, 둘, 제발! 네 원기야! 아, 씨! 분홍색이라서! 아, 분홍색이라서 너무 좋아. 잠깐만.
왜? 왜 또 왜? 왜?
아니, payback해서 매포로 깔 수 있게 해줘야죠. 그쵸? 난 캐시 5만원치 쓴다 그랬지. 아가씨 기다려봐. 내 매포로 까가지고 뽑을게, 교불로. 그럼 되잖아. 그치? 이 이상한 하트 눈깔 뿅뿅을 가라.
너 이러면 안 돼.
왜 안 돼?
너 이거 망가지는 거야.
아니지. 이거는 팔아도 그거야. 아니, 신발 가라.
아니, 왜 신발은 왜? 아,
맞다! 나 아까 골드 돼가지고 메이플 포인트 상품권 받았거든? 그걸로 하면 되겠다.
아니, 잠.
어딨지? 내 골드? 여기 있네. 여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리 6,000 메이플 포인트를 준대.
식빵 아가씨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이걸 까가지고.
아니, 몇십만 원 질러서 꼴랑 6,000원 주는데 저거랑 저거에 행복해? 예린아, 너 이러면 안 돼.
아, 한 개 못 사네. 아, 그러면은 까서 또 나온 거 또 payback 하면 한 개 더 깔 수 있어.
아니!
야! 야! 이게 왜 잘못됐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옛날에 수학 문제 중에 콜라를 10원에 사. 근데 빈병을 팔면 1원을 줘. 어? 그러면 콜라를 10개 먹고 빈병을 갖다 줘서 콜라 한 개 더 먹으면 그거 잘못된 거야?
아니긴 해.
아니지? 그치? 그러면 이렇게.
근데 너 지금 망가지고 있어.
아니, 나 안 망가졌어.
망가지고 있다니까?
멀쩡하다는 사람 치고 멀쩡한 사람 없던데. 야, 그럼 내가 여기서 저 멀쩡해요! 이러면 안 멀쩡하잖아요. 이러고 내가 아, 나 안 멀쩡해요! 이러면 그래요, 그만 두세요. 이럴 거잖아요.
<laughs>
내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해야 돼?
이렇게 살살.
하나, 둘, 셋.
구 엄니 아가씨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벌써 깠어? 야, 뭐야! 방예린 뭐야? 예린아, 잠시만.
아, 빈병 다시 팔면 돼.
밑바닥으로 가고 있어, 너. 어?
딱 2만 원만 더 하자.
야, 미쳤어? 야, 정신 차려.
아니, 2만 원만 더 하면 나온다니까. 아, 나 이거 옷 올릴 거야, 이거.
자, 잠깐만.
나 옷 올려, 이거.
잠깐만, 예린아.
나 이거 옷 올린다.
예린아.
나 이거 옷 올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린아. 너 얼마 썼어? 지금 5만 원을 썼어.
5만 원을 썼는데, 7만 나왔잖아.
그래. 꼴랑 3개밖에 안 나왔지?
하지만 여러분이 즐겁잖아.
잠깐만. 근데 만약에 너 이거 했는데 너 이번에 진짜 완전 극악으로 하나도 안 떠. 그럼 너 어떡할래?
그럼 저 창문 열고 뛰어내려야지. 딱 2만 원만 더 까자, 그러면.
잠깐만. 저거 하나를 까봐. 저거 하나 깠을 때 뭐 나올지 너가 맞추면
너가, 아, 뭐 나올지 맞추나?
그러면 내가 너 하게 해줄게.
미르르라키 아가씨.
너무 많으니까 계열로 해줄게.
뭐, 모자, 이런 거?
그러니까 무기야, 방어구야, 뭐 치장이야, 얼굴, 옷, 신발, 뭐 그거 중에 골라봐. 뭐 의자, 뭐 반지?
반지! 어.
하나, 둘, 셋! 아이씨, 야, 씨, 내가 졌다. 그래. 이거는 내가 어쩔 수 없다. 그래, 가라. 가라. 대신에 딱 2만 원이다, 너. 딱 2만 원이다, 너.
10개 딱 세트 22,000원.
22,000원?
응. 딱.
알았어. 알았어. 그럼 딱 22,000원이야.
진짜 맞아. 이번에 까면 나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내 지금 까서 또 망했어.
진짜지? 어?
내가 또 망했는데 또 정신 못 차리고 나 더 깔래. 가인아 나 더 깔래.
나 망치 들고 올게.
나 망치로 때리고 나 몽둥이로 때리고 그냥 도가니 다 끊어가지고 사골국 끓여 먹어.
응. 좋아, 좋아. 일단 몽둥이 하나 들고 와야겠다.
자, 10개 마지막이에요. 이거 진짜 마지막. 이거 3개, 3개, 3개.
아우.
아가씨들 트위치는 유튜브보다 덜 떼가나요?
트위치는 안 떼가요. 정말 착하죠.
진짜 가는 거야.
빨리 까고 나 진짜 그냥 빨리 까고 후다닥 까고 안 나오잖아.
어, 가, 가, 가.
이거 나 얼굴도 바꿔.
어, 얼굴 바꿔.
얼굴 아잉 눈으로 바꿔.
아니, 왜 아잉으로?
얼굴 아잉으로.
좋아, 얼굴 아잉이야.
하나, 둘. 아, 반지가 질러 잘 나와.
아, 잠시만.
하나도 안 기뻐. 하나도 안 기쁘다고.
뭐야? 예린아 된다! 예린아 된다! 야, 빨리 가! 산호의 노래 한 번 더! 산호의.
아니, 아니, 아니. 아, 순간 아니야. 하나만. <coughs> 제발. 왜 안 나왔어? <coughs> 그래도 두 개. 망토 한 개, 옷 두 개, 두 개 한 개, 모자 한 개. 왜?
<gasps> 아니, 앞뒤로 아가씨!
얌찌로 입니다.
양찌로 아가씨!
<laughs> 10개를 주셨네. 가인아, 내가 그 반지를 맞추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겠어, 가인. 김가인, 이번엔 날 인정해야 할 거야.
야, of the 방, of the 예린, of the 방. 야, 인정한다.
<laughs> 예린의 방의 예린.
<laughs> 야, 이건 진짜 인정한다.
<laughs> 예린의 방의 예린.
와, 대박. 이게 되네.
10개 까서 딱.
야, 두 개만 먹자.
두 개만 먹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래. 두 개는 나와야지. 이번에 신발이랑 무기 하나 나오자.
그래. 자, 가자.
응? <gasps> 진짜 무기가 나오네? 그럼 신발도 좀 주라.
신발을 하나 주겠지.
야, 주라 줘!
설마 신발만 안 줬는데 신발 안 주겠어?
야, 좀 주라 줘!
안 주겠냐고? 진짜 안 줄 거냐? 안 줄 거냐고? 진짜 안 줘?
신발이! 아가씨들! 아가씨들!
꽉 잡아!
야! 이게 되네? 진짜, 진짜, 나오네? 야, 까봐.
이제 안 나와도
아니, 한 개 정도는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야!
네, 아가씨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와, 이게 성공하네.
길마님 사랑해요. 가인님도 사랑해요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도 언니 아가씨.
그리고 당신은 매니저입니다. 매니저예요. 아시겠어요?
매니저 없던 나.
매니저. 너는 내릴 거야.
야, 왜? 너 가만두지 않겠어.
그럼 조씨를 내릴까?
어.
이제 이거를 누가 훔쳐 못 가게 여기 다 넣어줄게요. 소중하게.
두 분 대화하는 거 화면 안 보고 듣기만 하면 미음 재벌 대화라고요.
<laughs> 80억 정도는 조금.
난 60억밖에 없다고.
그러게, 뭐, 난 뭐.
아가씨들 이제 빨리 사냥하러 가, 다시. 이게 볼 거 없어, 이제 사냥하러 가.
이제 빨리, 저걸 빨리 후다닥. <gasps>
뭔데? 뭔데? 뭐냐니까! 뭐냐고!
예린아.
근데 이거 매포로 가서 교불이야.
너 입어. 너 부캐한테 줘.
그러면 피스를 하면 되겠다.
그게 뭐야?
합치는 거.
그게 뭐? 아, 너 뭔 소리야? 야, 너 이상한 거 하려 그러지. 여러분들 잠시만요. 저 오줌 싸고 올 때까지 예린이 감시하셔야 돼요. 너 이상한 헛짓 하기만 해봐. 엉덩이 뗄 거야.
빨리 무기에 옷 넣어.
나 세상에서 이렇게 마우스 클릭이 빠른 사람 처음 봤다.
옷에 무기 넣어. 뭐. 옷에 무기 넣으라고요? 옷에 무기 넣으라고?
우엉이 아가씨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가스테반 아가씨 좀 말려주세요.
와, 뭐냐, 방예리.
이제 다음 게임 할까?
너 했지?
뭘 해?
너 피스 한 거 아니야?
안 했어.
그래서 끈 거 아니야?
안 했어! 뭔 소리야!
안 했어?
할라 그랬는데 못했어. 너 때문에 너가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어. 캐시가 없어서 못 샀어.
여러분들 했어요, 안 했어요?